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친구 버즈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볼 책은 십삼월에 만나요 입니다. 파계사로 가는 길. 파계제 노점에서 미묘한 규칙으로 프린트가 된 치마를 샀다. 청록색 같기도 하고 군청색 같기도 하며 보라색 같기도 하다. 푸른 빛을 띤 초록색이 청록색이다. 고운 빛이 나는 짙은 남색이 군청색이다. 그리고 보라색은 파랑과 빨강의 중간색이고 남색은 파랑과 보라의 중간색이다. 엄청난 빛을 품은 옷감으로 내 몸을 감싸 안고 싶은 것은 욕심 같다. 옷감 위의 미묘한 규칙은 내가 당신에게 하고 싶었던 말, 쓰고 싶었던 편지 같다. 나와 당신 같다. 피할 수 없었던 우리 같다. 기적 같던 당신 같다. 말하지 못하고 쓰지 못할 때가 오면 나는 그 치마를 입어본다. 치마를 입고 의자에 오래 앉아 책을 읽거나 무릎을 꿇고 밥을 먹는다. 나를 위로하고 보호해 내 말을 듣고 내 편지를 읽게 될 당신을 위로하고 보호하려 한다.
사람에 대한 감정으로부터 사람은 보호되어야 한다. 얼마 전부터 말을 하면 영혼이 빠져나가는 것 같았다. 심각한 일은 사람의 말을 들을 때는 몸이 갉아먹히는 저릿함을 겪는다. 견고해지지 못하고 과민해져 갔다. 감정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다. 생은 간단해졌지만 어쩌면 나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을 뿐일지 모른다. 해질 무렵 암자에 찾아들었다. 신발을 가지런히 벗고 올라가 하염없이 부처님을 바라보았다. 앞마당을 지나치던 스님이 물었다. 그것이 문제가 됩니까? 나는 대답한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울음소리는 커졌고 멈출 수가 없었다. 당신은 괜찮습니까? 파란 대문집. 쌀을 씻어 밥을 짓는다. 굴뚝 연기가 어둑한 하늘 속으로 스민다. 밥이 뜸들 동안 대들보에 기대어 대문 밖을 바라본다.
구름 위를 걷는가? 저희는 어제부터 이곳을 걸었다. 밥불을 줄이고 나가본다. 왜 그렇게 걸어만 다니셔요? 강을 등진 마을이 이 방향입니까? 강 오른편 기슭에 파란 대문집이 있었는데 밥을 먹여 보내고 싶더라. 무슨 일로 파란 대문집을 찾으셔요? 그 집에 사는 사람을 찾습니다. 얼굴을 많이 다치셨네요. 숨을 거두다 두 눈을 잃었습니다. 혹시 그 집까지 저를 데려다 주실 수 있습니까? 여기가 그 집 앞이에요. 제가 여기서 살아요.